교회는 다음 주 유아와 어린이 장년 세례를 실시하고 이 년 만에 성찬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사실 많은 성도들에게 성찬식은 연례 행사처럼 느껴지곤 하죠. 이 년 동안 우리가 성찬을 하지 않았지만 그것 때문에 뭐 불편해하거나 또 아쉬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그저 안 하면 안 하는구나 라고 우리는 생각하며 지나가죠. 그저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형식적인 절기라 그렇게 여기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오히려 어떤 이들은요, 성찬식이 있는 날은 예배 시간이 길어진다고 불평하는 이들도 간혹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찬은 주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절기이면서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지켜 행하라 말씀하신 예식이에요. 성찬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들을 기억하게 되며 그저 교리와 관념이 아닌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그래서 성찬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포도주와 떡을 함께 나눔으로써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한 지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죠. 따라 다음 주 성찬을 앞에 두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하고자 하는 결단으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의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시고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게 됩니다. 이 만찬이 우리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유명해진 이유가 있어요. 누구 때문에? 레오나르도 다 빈치. 레오나르도 다 빈치가 이탈리아 밀라노의 한 수도원 식당에 바로 이 최후의 만찬이라는 이 벽화를 그리게 되죠. 우리가 보기에는 이, 이 그림이 그 무슨 로마나 어디 대단한 그 거대한 그 고대의 그 교회 안에 그려진 걸 생각하면 그렇지 않아요. 이 그림은 수도원에서 수도사들이 식사하는 그 식당에 그 벽에다가 이 그림을 그려달라. 의미가 있잖아요. 수도사들이 밥을 먹으면서 매일 무엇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만찬의 그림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최후의 만찬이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사실은 우리가 이 최후의 만찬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정말 이것이 대단한 만찬이었을까요?
만찬이라는 이름과는 달리 주님의 마지막 식탁은요, 아주 초라했습니다. 그곳에는 화덕에서 구워낸 빵과 그리고 품질이 좋지 않은 포도주가 전부였어요. 이 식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제자들과 가진 마지막 식사였습니다. 하지만요, 이 목요일 저녁 예수님과 제자들의 식사는요, 기독교 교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예식을 행하게 만들어냈어요. 그게 뭐냐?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세족식이었고, 또 하나는 바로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 성찬 예식입니다. 교회는 이천 년 동안 주님께서 제정하셨던 이 일을 지켜왔어요. 이 두 가지 예식, 세족식과 성찬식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겸손, 낮아짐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이에요. 우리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는 의미가 실제로 교회가 서로의 발을 씻어줘야 된다라는 그런 씻어주라는 의식을 행하라는 것일까? 지금도 간혹 특별한 행사에서 세족식을 거행하는 교회들이나 그런 모임들이 있어요. 저도 대학을 다닐 때 어, 그런 뭐 서클에서 혹은 또 제가 아버지 학교를 참여할 때 그 아내들을 마지막 날 초청해서 그, 앞, 그 남편들이 아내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세족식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교회가 이거를 하기는 어려워요. 우리가 만약 예배 때마다 발을 씻겨줘야 된다, 돌아가면서 성도들이, 그럼 예배는 어떻게 드리겠습니까? 아마 발 씻겨주고 물 떠오고 물 버리고 이것만 하다가 시간이 다 갈 거 아니에요. 이 세족식은 성찬식과는 달리 너희들이 매일 이것을 행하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주 중요한 일이죠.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뭐냐? 예수님 당시 노예나 종들이 행하는 일이었습니다. 가장 낮고 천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의 발을 씻어주려면 그 사람 앞에 무릎을 꿇고요. 그리고 우리의 고개를 숙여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른 이의 발을 씻어줄 수가 있는 거죠. 주님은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가 이러한 섬김과 낮아짐과 겸손함으로 세워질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교회는 이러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주와 선생은 주로 발을 씻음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씻음을 받아야 될 주께서 오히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너희들이 서로 섬기고 사랑하고 자기를 낮추라. 여러분, 이것을 이 세족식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러한 섬김과 이러한 겸손이 우리 안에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쉽다면 이게 무슨 문제가 될까요? 겸손과 낮아짐으로 사는 삶은요, 쉽지가 않아요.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우리의 본성은 교만합니다. 우리는 자기 중심적이고 그리고 완악해요. 섬기는 것보다는 섬김받는 것을 좋아하죠. 빅도 없이 섬긴다고 말하지만 정말 막상이, 막상 다른 이들이 나의 수고, 나의 그 노력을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그것이 인생이에요. 누군가의 장점을 대라고 하면 사실 별로 할 말이 없지만요, 그의 단점을 얘기하라고 하면 술술술술 흘러나가는 것이 사람들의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세상에 여러분 우리가 남의 말 하는 것만큼 재밌는 말이 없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실제로 만나서 축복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들은요, 그렇게 오래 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사실은 이 말 저 말, 음, 나쁜 말, 비난하는 말, 욕하는 말, 분노의 말, 이런 말은요, 우리는 얼마든지 쏟아낼 수 있죠. 왜 그러느냐? 그게 잘못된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새롭게 거듭나야 됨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성자들이, 수많은 성인들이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쳤어요. 결코 사람을 변화시키신 것은 그들 자신의 덕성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변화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여러 성도들을 보았습니다. 술에 임박했던 이가 완전히 술을 끊고 오히려 성령에 붙잡힌 바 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봤어요. 술을 끊는다는 게 참 쉽지 않거든요. 한번 술에 인이 박히면 여러분 그것을 끊어내는 게 어려워요. 그건 중독이 되었기 때문에요. 근데 저는요, 예수 믿고 나서 한순간에 이 모든 것을 끊어버리는 성도들을 보았어요. 대단하죠? 막 그 금주한다고 금주 학교도 다녀보고 별것을 다 해보고 약도 먹고 난리를 쳤는데도 못 끊었던 술이요. 그가 주님을 제대로 만나니까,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게 되니까, 그리고 자기가 어떤 인생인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니까 비로소 끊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나눔에 어려웠던 이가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것도 보았습니다. 기도 한번 하는 것도 버거워하던 이가 불같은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도 보았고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냉정함과 차가움이 묻어나던 이가 여러분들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도 보았어요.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 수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자주 그런 말을 하잖아요. 참 사람 안 변한다. 어, 예수 믿는다고 성격이 어디 가랴. 그게 맞는 말이면서도 틀린 말이기도 해요. 여러분, 내가 내 힘으로 나를 변화시키려면요, 예수 믿어도 그 사람 안 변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잠기고 우리가 주의 십자가의 감격을 경험하면 여러분, 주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십육 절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제가 그 다음 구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아니라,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알지 못하면 사람은 절대 변화되지 않습니다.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살기도 어렵습니다. 성찬은요, 우리로 하여금 바로 이러한 죄인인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나를 위하여 찢기신 주님의 살을 먹고 나를 위하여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마심으로써 그 모든 예수님의 죽음이 바로 나 같은 죄인을 위한 대속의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찬이 갖는 의미죠. 그래서 성찬은요, 이천 년 동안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예식이었으며 그리고 성도가 그리스도를 가장 가까이 만나는 시간이었어요. 그렇게 성찬만큼 초대교회 시절 오해받았던 어, 그런 그리스도의 기독교의 예식도 없었어요. 로마 교회는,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이교로 몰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인들은 사람의 피를 마시고 사람을 잡아먹는다. 왜냐하면 매일 예배 때 가보면 빨간 어? 피 같은 뭘 들고는 이것은 어? 피라, 너희들이 받아 마시라 얘기하고요. 그리고 뭘 이렇게 뚝 띄어서는 이것은 살이라, 너희들이 받아 먹으라, 이러한 행, 이런 예식을 계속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모르는 이들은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이런 유언비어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기독교인들은 어? 어린아기를 빵 속에 집어넣어서 빵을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잘라서 먹고, 그리고 그 피를 마신다. 이러한 소문들이, 이러한 유언비어들이 이 초대교회 안에 흔들리기, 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요, 이천 년 동안 이 성찬 예식을 끊은 적이 없어요. 그것이야말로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중요한 의식이라 여겼던 거죠. 제가 박사학위를 공부하면서 썼던 성찬에 대한 소논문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중세 초기 교회가 어떻게 성찬을 행하였는가에 대한 어, 그러한 소논문이었습니다. 그 연구에 의하면요, 초대교회는 이렇게 했다 그래요. 본 예배는 이렇게 다 같이 드려요. 그런데 본 예배가 마치고 나면, 말씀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세례받지 않은 자, 그리고 교회에 등록하지 않은 자들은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문을 잠그고 그 다음에 성찬 예식을 시행했어요. 그들은 사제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그리고 사제들이 그들의 입안에 넣어주는 그 떡을 먹고, 그리고 어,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이것은요, 중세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였어요. 중세 카톨릭에 있어서 최고의 형벌은 뭐였느냐? 수찬 금지령이었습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금지한다라는 거예요. 예배도 드려요. 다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성찬에는 참여할 수 없는 것이 수찬 금지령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뭘 대단한 벌인 것 같아요. 예배를 못 드리는 것도 아니고 예배 드리고 성찬할 때만 그 떡과 포도주를 못 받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벌처럼 여겨지시나요? 하지만요, 초대교회는요, 이거를 최고의 형벌이라 여겼다는 거예요. 주님의 피를 마시고 주님의 살을 먹는 이 거룩한 예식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것은 곧 그들이 구원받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 그렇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물론 교리적으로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찬, 주님의 떡과 그 포도주와 떡을 먹음으로써 구원받는 게 아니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성찬에 참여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것은 교회가 이와 같이 성찬을 존귀 여기고 귀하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기독교는요, 바로 이 성찬의 이 놀라운 의미를, 그 의식을 얼마나 많이 잊어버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천 년 전 골고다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채찍에 맞아 찢겨진 살도, 그리고 그 이마를 찔러서 흘러내리는 그 가시관에부터 흘러내리는 피도, 그리고 못 박힌 주님의 손과 발에서 흘러내리는 그 피도 우리는 보지 못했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나를 위한 대속이라 여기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베푸셨어요. 우리가 이천 년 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그 흘리신 피를 마시고 그 찢기신 몸을 먹는 이 거룩한 예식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찬을 통해 우리는 다시 이천 년 전 주님이 죽으시던 그 골고다 언덕에서 여러분 나도 주와 함께 죽고 여러분 나도 주와 함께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성찬이 갖는 의미예요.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성찬에 참여하는 이들을 세례를 받은 이들로만 제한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어린 시절에는 어, 성찬을 보면서 왜 자기들끼리만, 우리는 안 주고 왜 자기들끼리만 먹느냐, 이런 불평을 한 적이 있어요. 뭐 그때는 주일학교도 막 어른 예배도 함께 참여하고 막 이랬으니까요. 근데 꼭 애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마치 무슨 우리 엿장수에서 애들은 가라 이러듯이 애들은 성찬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 나도 예수님을 믿고 나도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데 왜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느냐. 아마 그것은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제가 어떤 교회에서는 그런 얘기도 들어봤어요. 이분은 이제 아내 따라 교회 온 지 얼마 안 되는 분인데 세례를 막 받고 성찬을 참여했어요. 근데 워낙 이걸 좋아하시는 분이야. 술을 좋아하는 분인데 우연히 이제 성찬이 마치고 나서 얼마 후에 만나서 어, 그 부부랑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하, 성찬을 내가 참여해 봤는데 잔이 너무 작습니다. 어? 이게 기별이 안 갑니다. 이왕 하는 거 좀 큰 걸로 큰 걸로 하시면 어떠시냐고. 옆에 있던 여집사님한테 그냥 등짝 스매싱을 어? 어, 엄한 소리 한다고. 여러분, 사람들은요, 성찬이 뭔지를 모르면 우리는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는요, 그저 떡을 마시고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이것이 성찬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정말 그 시간에 그 피와 그, 그 떡과 그 포도주가 정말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하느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이것을 영적 임재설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고 그분의 대속의 죽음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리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이가 그 성찬을 받을 때 하나님의 영이 이 가운데 임하셔서 여러분 영적으로 그것은 주의 피가 되고 주의 살이 된다라는 거죠. 세례받은 우리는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성찬의 의미는 거기에 있습니다. 주님과의 신비적 연합이라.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찬을 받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그 성찬을 받으면 떡은 그냥 떡이 아니고 포도주는 그냥 포도주가 아니에요. 성찬은 나를 위하여 찢기신, 찢기고 흘리신 주님의 피와 주님의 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성찬을 준비할 것인가? 대부분의 교회는 성찬을 하기 전 최소 한 주 전에 성찬을 받기에 합당치 않은 일을 금할 것을 교회와 성도들에게 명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이십팔 절로 제가 이어서 보겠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성찬을 그냥 하라는 말이 없어요. 성찬을 하기 전 반드시 자기를 살피고 합당하게 그 잔과 그 떡을 받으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를 살핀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탄에 참여하는 이들은요, 내가 누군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셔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있는 이들만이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 돼요. 자기를 살피라는 거예요. 혹시 내가 구원받지 못한 거 아닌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주의 십자가를 나는 알지 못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도 나는 주의 십자가와 주의 떡과 그 피를 받는 것은 아닌가? 그것은 합당하지 못하게 먹고 마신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지 못하는 모든 이들을 말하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생명까지 바치셨던 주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알지 못한 채 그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게 성찬을 먹는 것이라. 바울은 그러한 이는 주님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이 한 주간 여러분들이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한 가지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으며, 나를 위하여 고난당하셨으며, 나를 위하여 부활하셨으며, 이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묵상하며 이 한 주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내 자신의 죄악됨에 대하여 통회하시고 또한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한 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이 한 주를 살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다음 주 함께 나눌 성찬은 주님의 살이 되고 주님의 피가 되어 우리와 그리스도를 하나 되게 할 줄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성찬의 감격을 마음에 새기시고 갈망하시고 기대하시면서 여러분들 이 한 주를 살아가시고 주의 성찬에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